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천궁화 명두 동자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선생님,
네네.
제가 요즘 푹 빠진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. 오디션 프로그램이거든요. 노래 오디션. 혹시 싱어게인 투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들어는 봤어.
들어보셨어요? 어, 오늘은 그거에 관련된, 왜, 왜 그러세요?
그러니까 싱 어게인 투 누가 우승하냐 이거 여쭤보는 거 아니에요?
아직 우승은 여쭤보지 않을 겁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응.
<laughs> 그냥 출연자들, 제가 좋아하는 출연자분들의 사주를 여쭤보려고 했습니다.
응. 응.
<laughs> 네.
알겠어요. 들어오세요.
네. 네. 첫 번째 제가 여쭤볼 가수는요, 바로 삼십삼 호 가수.
네. 응. 어, 우리 김기태님이 참 굳건하고 단단한 어떤 마음이 느껴지거든요. 어, 음악 외에는 다른 거에 눈을 돌리지 않고 정말 음악에 관련된 것만 해오신 것 같아.
음.
그리고 이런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어떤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뚜렷한 목표, 위치 이런 게 딱 있어.
음.
어, 그래서 자기가 가는 데 있어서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줄도 알고 자기 자신을 다시 다잡을 줄도 알고 어, 참 좋게 들어오시는 분이세요.
음. 음.
근데 나는 우리 김기태 씨 둘러라 봤을 때 잠깐 머리가 아픔이 느껴지거든요.
음. 머리요?
응.
아.
나는 우리 김기태 씨가 자기 가족이 아니더라도 친인척 어, 이런 쪽으로 상가집에 좀 다녀오지 않았나 싶어.
지인 중에 한.
어, 상문살이 느껴져. 그래서 우리 동자님은 맞다고 그러거든.
음.
어, 아무튼 우리 김기태 씨를 둘러로 봤을 때 참 굳건하고 이런 마음이 느껴지나 어, 싱 어게인 투에서 뭐 우승이다 우승 아니다 이거 안 물어본다고 했는데 나 말할 건데 어쩌라고.
안 여쭤보려고 했어요?
우리 싱 어게인 투에서 우리 김기태 씨가 일 등, 이 등, 삼 등 이런 게 보여지지가 않고 어, 사 등, 오 등 응, 이런 쪽으로 느껴져.
음. 음.
그래도 우리 김기태 씨가 가수 활동이 잠깐 사, 오 년 이렇게 느껴지지가 않고 참 길게 가지고 오신 분으로 느껴져.
음.
어, 그래서 이 싱 어게인 이 투로 인해서 뭔가 발판이 돼서 어, 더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. 응.
음. 저는 솔직히 이분 목소리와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응. 응.
그래갖고 그 최근에 하, 이 아이의 한숨이라는 노래를.
응. 그분, 그 노래를 이분이 부르셨어? 나도 들어봤어.
네네네.
이하이 노래를요?
아니 아니. 한숨 노래를 남자가 불렀는데 목소리가 엄청 두껍게 느껴져.
네.
왜 침 나갔네요. 엄청 <laughs> 엄청 두껍게 느껴졌어.
<laughs> 네, 그분이세요.
어. 노래 잘하시더라.
네, 근데 선생님이
그래도 그래도 일, 이, 삼 등 안에 안 들어.
<laughs> 네.
나는 맞춰야 되겠어.
네.
<laughs> 음.
그래서 그분이신데, 그래갖고 저는 이분 팬이긴 하거든요.
음.
그런데 이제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롱런하는 가수가 될 거라고는 하셨는데, 그럼 이분 롱런하려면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?
음. 네. 아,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좌절이라든지 어떤 분노.
음.
어, 왜냐면 자기가 이것만 바라보고 달려왔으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생각한 위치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음. 그죠.
그걸로 인한 좌절과 분노가 참 헤어나오기가 길어.
음.
어, 그래서 좀 마음을 잘 다잡았으면 좋겠어. 왜냐면 이것을 발판으로 우리 김기태 씨가 바빠질 거고 활동의 범위가 넓어질 거야.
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 김기태 씨가 좌절하고 분노에 휩싸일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.
음.
어.
멘탈을 좀 지켜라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음.
음.
아무튼 굳건한 마음이랑 이런 단단함이 느껴지기도 해. 어, 이분한테는.
음.
그리고 어떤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게 참 좋게 느껴지거든요. 지금 싱 어게인 투를 시작하는 시점이.
음.
왜냐면 우리 김기태 씨를 봤을 때 삼십구 세, 어, 이때가 좋은 시작점으로 내가 느껴져.
음.
어, 근데 지금 싱 어게인 투를 지금, 어, 그러니까 지금이 원래 지금 사십 세잖아.
어. 서른아홉에 시작을 했죠. 그쵸.
어, 근데 앞으로도 더 찍어야 되고 더 찍어놓은 것도 있고.
음. 그쵸.
그럼 아무튼 삼십구 세가 이분한테는 참 타이밍이 좋고 능력을 잡는 것도 이것도 능력을 잘 잡고 하는 것도 자기 능력이야.
음. 음.
아무튼 이분 능력 좋은 거야. 어, 아무튼 싱 어게인 이걸로 인해서 좀 범위도 넓어지고 바빠지고, 어, 지금까지 쭉 가져왔던 이 음악 생활을 이제 펼치겠어.
음. 음. 음.
갈고 닦아왔던 시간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고. 근데 우리 김기태 씨를 보면 의지할 데가 없다.
음.
네, 의지할 데가 없이 스스로 커왔다, 단단해졌다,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.
네.
어, 자기가 의지할 수 있고 뭔가 이런 흔들림이 왔을 때 기댈 수 있는 어떤 사람이라든지 뭐 종교라든지 어, 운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음.
음.
너무 음악으로 이런 것도 풀고 너무 음악만 바라보지 마세요.
음.
<laughs> 지금도 잘하고 있어. 어, 아무튼 다른 방향도 좀 찾았으면 좋겠어. 자기의 어떤 이런 멘탈을 잡아줄 수 있는, 음, 그런 걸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음.
선생님, 오늘은 이제 싱 어게인 투의 삼십삼 호 가수 김기태님의 사주를 한번 여쭤봤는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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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.
아, 김기태님 한숨 들으면서 나 울었잖아, 사실.
음.
저도 정말 뭉클했습니다.
근데 이걸 김기태 씨가 부른지는 몰랐어. <laughs> 듣기만 했어. <laughs> 아무튼 우리 김기태 씨가 그 노래를 불렀을 때, 제가 들었을 때는 뭔가 정말 힘들어하지 말라고, 안아주겠다고, 일로 오라고, 어, 그런 느낌을 받았어. 우리 김기태 씨도 이러한 사람이 있거나 이러한 어떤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